안녕하세요. 오전 10시 12분 3월 27일 금요일 방송의 익군입니다. <laughs> 오늘도 늦었어요. 아, 피곤해 죽겠어요. 지금 유튜브 올리느라고. <laughs> 오늘 새벽 3시부터 기다렸습니다. 새벽 3시부터 기다리시면 안 된다고요. <laughs> 새벽 3시에 방송을 안 켜는데 어떻게 방송을 <laughs> 그때부터 기다려요. 근데 오늘 좀 늦긴 늦었습니다. 1시간 정도. 라니한테 어째서 안 키냐고요?
Not all things deserve to tour.
실수가 없으니까 안 키지, 이 사람아.
We do this for freedom.
초심을 잃었다고? 초심을 잃기에는 제가 새벽에 방송을 킨 적이 없어요. <laughs> 제가 초반에 새벽에 방송을 켰다면 초심을 잃은 게 맞는데 제가 새벽에 방송을 킨 적이 없기 때문에 초심을 잃은 적이 없다.
Yes.
그래서 그거 샀다가 나중에 모아서 샀다고 사면 일어서요? 일어서 말어. 그 가루칸이 조금 무섭긴 해. 솔직히 말하면 가루칸 사는 게. 템을 보고 섰다고? 솔직히 말할까? 밀어보면 쓴다. <laughs> 밀어보면 설 수 있다. 싹 가능하지. <laughs> 밀어보면 팬티 벗고 달려 나갈 수 있지. <laughs> 그건 다 그러니까. 그거는 인정하시죠? <laughs> 밀어보면 완전 가능하지. 보스요. 여기선 카타바로 나오잖아요. 이거 봐봐. 이거 그거지? 이거 오역이다, 이거. 빨리 신고하세요. 이거 신고해주면 돈 안 주냐? 이거 보이시죠? 카카. 근데 그래갖고 이게 처음에 키타와, 내가 처음에 키타와 키타와 거리다가 이거 보고, 그러니까, 카인가? 이렇게 해서 그때 얘기했잖아. 근데 아니라며. 아, 렉, 이거 진짜 에반데. 아, 그러니까 얘가 카라고, 여기서 나온 게. 응, 그래서, 오역 신고하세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심하다, 오늘? 왜 이래. 이러지 마요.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카라니까? 얘가 카예요. 키라고? 아니에요. 이게 지금, 짠 걸로 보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카야, 카. 살짝 점 있어요. 뒤에.
맨주먹 템 비싸졌어요. 완전히 똑같이 맞추려면 아마 비쌀 거예요. 가루칸이 굉장히 비싸요. 가루칸이 비싸고, 그리고 jewel 그거 뭐 노드 연결하면 할수록 길어지는 그것도 좀 비싸긴 한데, 가루칸? 4.5액이라니까? 말만 해요? <laughs> 제출해준다고 그 10분의 1미러? 싸다고? <laughs> 하여간 다 부자야. 이거 이 방송 보는 사람들은. <laughs> 우리 브루투스랑 샤브론 잡자. 얘네가 중간 보스급인가? 익군은 바보 아닌데요. 누님 잡아드리고. 끝났고. 아닌가? 끝난 거 아닌가? 에베베베베 에베베베베. 자. 너무 쉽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So dedicated.
이 말이 다 맞아.
A man like you would never disappoint a lady in need.
이 말이 다 맞다.
You're a gift, don't you see?
그래.
A sumptuous feast for His Majesty on his wedding day.
오케이. You are alright. Yep. Good job.
Really, we are both so touched by your generosity.
Yep. Thank you so much. I'm fine, thank you. And you? 와, 근데 얘는 단단한데? 야, 여태까지 딜이 세다 세다 했는데 얘는 왜 이렇게 딱딱하게 느껴지냐? 저 보호막 했을 때 센가 보다. 여기 지금 phase는 뭐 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냥 보호막 써졌을 때는 때리면 안 되겠네. 아, 이때 없어지고. 저 실드 있을 때 데미지 절감률이 엄청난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 보니까. 얘도 phase가 조금 길어서 그렇긴 하는데 솔직히 뭐 얘는 이럴 때는 약간 쉬어가는 phase 같은 느낌이라 잘만 피하면 끝났고요. 아, 나 슬슬 안다는데? <laughs> 슬슬 나의 약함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닌가? 모르겠다. 랄라랄라랄라랄라.
실바. 다비드 실바. 어? 그러고 보니까 다비드 실바 은퇴했나? 아직 있죠? 은퇴하진 않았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축구계도 난리가 아니긴 하긴 하지만. 자, 조각상 끼면은 이제 솔라리스랑 루나리스가 싸워요. 그 중에 저는 낑겨서 싸우면 됩니다. 어우, 딜이 왜 이렇게 세냐? 죽으셨고. 레벨도 55일 테고, 지금 내가 56이니까요. 볼 수 있다. 지금 마나소모 1이네. 아니, 저기 체력 다 다셨으면 <laughs> 들어가세요. 차라리 안 팔 거면은 답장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체력은 거의 다 달게 한 것 같은데. 이제 좀 들어가시죠, 아저씨. 어우, 야. 야, 죽을 뻔했다, 지금. 쫄따구들 좀 나와주면은 잡아주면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 피흡이 없어갖고 차라리 도둑의 반지 끼는 게 나았을라나. 죽어요. 끝났고요. 코텍스도 지금 한 300 가까이 되지 않나요? 근데 이거 안 차고 있는데 저거 찬 거는 진짜 에반데. 그래서 갑자기 데미지가 약해져갖고 뭔가 했네. 빨리 신장 내놔. 어우, 야. 아, 아파. 다시 머리를 올려라. 나 쫄따구 좀 잡고. 예.
Butterfly 들어달라고? 지금은 좀. <laughs> 지금은 좀. 아, 잠깐만, 이거 죽겠는데? 체력 물약이 없다, 이제. 아. 체력 물약이 없어. 아. 아우, 아파, 씨. 끝났어요. 백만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게, 지금은 함성, 어차피 버서커니까 함성 찍어, 이거 맞지 않니? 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주말은 쉬고, 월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